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작품 개발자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뭘까요, 저게? 네, 바로 보셨겠지만, 네, 바로 놀이터입니다. 네, 놀이터인데요. 자, 한번 놀이터에 무슨, 뭐가 있나 보죠. 네, 그냥 놀이터 본체입니다. 네, 그냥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간단한 아주 조합이고요. 네, 미끄럼틀 하나랑, 네, 그냥 계단 몇 개 있는 겁니다. 네, 대충 보자면 간단, 엄청 간단해 보이는데요. 한번 자세히 보러 가면 꽤 복잡합니다. 내부가. 네, 이렇게 아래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 길이. 보시면 이렇게 짜라락 이거 다 이어져 있습니다. 이 내부가 다 보이고, 네, 이렇게 돼서 이렇게 다 이어져 있는데요. 튜브 형태로. 네, 이쪽은 뭐 등산 올라가는 곳, 네, 그리고 이쪽은 계단, 그리고 이쪽은 외나무다리 건너기. 어쨌든 이렇습니다. 자, 한번 내 학교에 놀이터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떤가요? 네, 뭔가 요, 요, 여기 이 놀이터의 메리트는 네, 이 꽈배기형, 네, 이 미끄럼틀이 메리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 그리고 또 뭔가 또 있으면 좋겠는데요. 이쪽에. 네, 이쪽에 예를 들면 그네라든가, 네, 시소, 네, 정글짐, 네, 이런 거 있으면 재밌겠네요. 네, 그리고 나중에 여기 위에 올라가서, 네, 이거 탈 수도 있게 할 겁니다. 네, 이 미끄럼틀을. 네, 그럼 재밌겠네요. 네, 이렇게 이쪽으로 계단 이렇게 다 올라가서 여기 잘 안 떨어지게 건너고, 여기 성공하면 여기 미, 미끄럼틀 타기 버튼이 생기면서, 네, 미끄럼틀 카메라 일 인칭 시점으로 하면서 쫙 내려오고, 딱 내려오면 이렇게 여기 이렇게 서 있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네, 그리고 학교 퀄리티 좀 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네, 골대를 완벽하게 만들어놨고, 이렇게 collider, 네, 충돌체도 이렇게 쳐놨고, 네, 전문 용어로 collider라고 말합니다. 이런, 그래서 투명 벽이 생기는 이유가, 네, 이런 충돌체가 없는데도 안 보이는 거기 때문입니다. 있는데도 안 보이는 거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학교, 네, 이렇게 키 높이 조금 낮, 조금 낮춰놨고요. 아직도, 어우, 여기 언제 도랑이 생겼대. <laughs> 네, 그리고, 네, 학교 이렇게 위에서 보면, 네, 갈라진 틈들이 있었는데요. 네, 갈라진 틈들을 다 메꿨습니다. 멋지네요. 자, 여긴 아직도 이 정차되어 있네요. 이 차는. 네, 빨리 움직이게 작업하겠습니다. 직접 운전할 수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또. 어우, 이렇게 보니까 퀄리티 높네. 네, 그리고 저쪽에 있는, 네, 저 지붕, 지붕 조금 더 멋지게 만들어 봤고요. 네, 학교 내부까지 있으면 완벽하겠네요. 이제 이 운동장에 이 공들이랑. 네, 공은 이렇게 잠시 빼놨고요. 축구공으로 만들기 위해서, 네, 최적화를 위해서 조금 빼놨고요. 일단은, 네, 바로 다시 만들죠. 네, 이 놀이터, 네, 모델링 한 거 제가 어떤가요? 네, 멋지죠? 네, 뭔가 재밌겠네요. 여기 상황극해도. 네, 그럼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그만!